뽑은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일주일도 안 됐어요.
여기 왜 이래? 우리 이제 또 보자.
나 이거 안 할래!
오, 출발합니다. 주차가 좀 염려됐는데. 더 타보세요. 더, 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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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오 초야? 제가 오늘 썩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김민아 씨 등장한 걸 봤는데 제가 연예계 소상공이고 자영업자인데 아니 그렇게 하다 쓰시면 저는 나가 죽어야 저립니까?
Calm down.
사실 열심히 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거 보고 다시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조회수를 좀 올려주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김민아 씨. <laughs> 열심히 할게요. 덕분에 제가 아주 열심히 공부를 해왔어요. 오늘 펠리, 펠리 뭐냐 이게. 어, 근데 이거 바퀴가 바퀴 원래 큰 줄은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더 크네요. 어, 원래 은색깔 아닌가 휠이?
오, 공부 좀 해오셨어요?
맞죠? 아, 공부를 좀 해왔다니까요. 김민아 씨 때문에. 어떡해요. 자영업자 연예계 소상공인은 자기가 발벗고 열심히 뛰어야지! 이게 등급이 어떻게 되는 거죠? 위인가요? 아래인가요?
위요.
위에 거 등급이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이게 바로 프레스티지입니다. 아니 오늘 이거 차를 보니까 신차인데 뽑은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거 일주일도 안 됐어요.
근데 이거 나오는데 되게 오래 걸리지 않나요?
이거 작년 십일월 그때 예약해서 저희 얼마 전에 받은 거예요.
양호하네요. 제 지인은 빌라 지을 때 주문했는데 빌라가 더 먼저 세워졌다 그러더라고요. 차 어때요? 안에 타보시니까.
잘 모르겠어요.
아, 뭐, 잘 모르신다고요? <laughs> 한 몇 킬로 정도 타셨어요?
육십? 육십 킬로미터?
아, 육십 킬로미터. 와. 와우! 와, 차 진짜 넓어요! 혹시 다, 다둥이 가족이세요?
신랑하고 둘이 살아요.
아, 어, 근데 왜 이걸 이렇게 큰 차를. 사실 연인이면 뭐 모텔비 아꼈다고 <laughs> 생각해서 이 차 살 수도 있어요. 여기 왜 이래? 어머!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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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보이시죠?
푸시! 오! 어, 세상에. 어, 이거 되게 잘 나왔다. 이거 컵홀더인가요? 어! 어머! 어, 이거 진짜 편하겠는데요? 이거 물 안 쏟겠네. 이거 혹시 그 무선 충전기인가요?
아, 네네, 맞아요. 무선 충전 되더라고요.
아, 와, 대박이다. 어, 이 밑에 공간이 하나 더 있네요. 이게, 어? 여기 뭐 강아지 안에다 넣고 다니는 <laughs> 공간이.
아, 여기다가 보통 여자분들 핸드백 같은 거 많이 놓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어, 근데 이거 공간 활용 되게 잘했다. 밑에 이거 충전기도 있네요.
아, 그래요?
아, 처음 하셨어요?
네.
<laughs> 아, 차 이거 왜 사신 거예요? 도대체?
아, 이게 기아가 버튼식으로 돼 있네. 어, 이거 불편하지 않으세요?
버튼식은 처음 써봐서 불편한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편하더라고요.
아, 아 그래요?
근데 오, 불, 오히려 적응 안 되는 게 사이, 사이드 브레이크.
아, 어떻게 하죠?
이, 이거를 이렇게 밑으로 누르면 사이드 브레이크가 꺼져요. 여기.
아, 저 깜빡할 수도 있겠는데요, 저기 있으면.
어, 네네네.
이게 핸들은 어, 이거 씌우신 거예요? 가죽을?
아, 네. 이거 너무 얇아가지고 잘 이렇게 잡는 느낌이 잘 안 들어서 일부러 두껍게 하려고 이거 씌, 씌웠어요.
아, 아, 그렇구나. 저 내비 좀 한번 만져볼게요.
네네.
이 화면이, 어, 화면도 상당히 넓네요. 이 정도면 보기 좋네. 아, 이거 설마 그거 아니에요? 이 후속대화 제가 아까부터 너무 궁금했거든요. 이 기능이. 이게 이제 사실 제가 발성이 좋아서 굳이 이걸 쓰지 않아도 들리시죠, 지금 제 말?
네.
이거를 하면
아빠, 들리나 오바?
아, 들린다, 오바.
배고프다 오바? 몇 시에 오바?
이래라, 오바.
아, 후석 취침 모드.
네.
저 뒤에 노랫소리 들리시죠?
들리는데 이게 취침 모드인가요?
아니, 아직이요.
<laughs>
들리세요?
조금 들리긴 해요. 완전히 안 들리진 않는데 아까보다 훨씬 조용해요.
그럼 지금은요?
어, 들려요, 들려요.
아, 이러면 나중에 어? 애들 뒤에 타고 이러면 이제 또 이제 셋째 낳고 넷째 낳아야 되는데 이제 그런 얘기 알죠? <laughs> 어, 이거 이거 칠 인승인가 보네. 옵션 따로 넣으셨죠?
아, 네네. 원래 팔 인승인데 칠 인승으로 저희는 쓰고 있어요.
와, 컵홀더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우, 와, 진짜 좋은데? 여기다 그냥 꽂아놓고 먹을 거 애들 딱 먹이고 앞에서 그냥 엄마 아빠 오손도손, 응? 우리 이렇게 있어볼까? 와, 트렁크가 어, 이거 자동인가요 혹시?
네.
뒤, 뒤로는 오, 어머, 오, 트랜스포머인 줄. 아, 뭐 또 자동으로 그냥 올라오네요? 어쨌든 어우, 이게 트렁크가 지금 굉장히 넓은데 아, 솔직히 이 정도면 요새 하우스푸어 많지 않습니까? 오, 출발합니다.
네.
이거 가솔린인가요? 디젤인가요?
가솔린이요.
아, 오, 되게 조용하네요, 확실히. 혹시 이거 타시고 최고로 속력 많이 내보신 게 몇 킬로 정도 내보셨죠?
시내도로여서 육십 킬로미터 정도가 다였던 것 같아요.
아, 완전 고속주행은 안 해보셨구나.
네네.
고속주행 때 진짜 이게 큰 힘을 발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신형 쏘렌토 나온다는데 왜 이걸로 <laughs> 뽑으신 거예요?
아, 저희 계약할 때는 그런 얘기가 없었거든요.
아, 근데 이게 아까 제가 보니까 문이 좀 무거운 것 같아요.
어, 네. 근데 이게 제가 쓰다 보니까 차문 자꾸 안 잠겼다고 뜰 때가 많아가지고 그건 좀 불편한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사실 되게 웃긴 게 제 차도 좀 그러거든요.
현대차 아니세요?
<laughs> 맞아요. 제가 또 이게 약간 타다가 느꼈는데 벨트가 이 차체에 비해 조금 뭔가 얇은 느낌이 있어요. 가볍, 가볍다 해야 되나?
네, 이거 진짜 안전벨트 너무 얇, 뭐라 해야 되지? 안 잡아주는 느낌 들어가지고.
아, 좀 불안감이 있다 이러는 거죠.
네.
어우, 너무 조용해요. 차가 진짜 조용해. 녹음실 같아요, 그냥. 혹시 음악 한번 틀어볼 수 있을까요? 아, 사랑의 연습이 있었다면. 차가 커서 주차가 좀 염려됐는데 이게 surround view기도 하고 양 모서리로도 다 보여요, 지금.
주차가 너무 좋기는 한데 차가 너무 커가지고 네, 그냥 주차 보통 크기에 되면 너무 꽉 차가지고 네, 제가 못 내리더라고요.
공간이 협소하죠. 하긴 맞아. 음.
기분이 되게 좋아 보이시네.
아, 오늘 좀 만족스럽게 타가지고 그럼 좀 기분이 좋네요. 그럼 돌리겠습니다. 시작! 칠십구 초! 좀 빨리 해야겠네요. 와, 근데 이거 되게 진짜 좋다. 이거 진짜 좋은데요?
이거 그냥 들어가네?
대박이다. 네, 오늘의 N 구초 칠십구 초 팰리세이드 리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일단 제가 직접 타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올라가자! 자, 제가 키가 백육십칠 센티미터거든요. 한번 누워볼게요. 직접 누워보면 알겠죠? 자, 여기 감사하게도 이불이 있네요. 어, 자, 누웠을 때, 어, 네, 아주, 오, 일단 옆으로 폭이 굉장히 넓고요. 다만 안타까운 거는 이 높이가 조금 낮다는 점. 근데 이렇게 길이가 굉장히 길어서 여기서 다둥이 가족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정도 확인했으니까 자, 과연 차 안에서 몇 명 정도 누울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무나 빨리 좀 빨리 아무나 오세요 지금. 네, 자, 우리 한번 편하게 네, 한번 같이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하시고요. 자, 한번 누워볼게요. 자, 오! 이야, 오, 이 정도면 오, 괜찮은데요? 어, 돈 아낄 수 있겠어요. 숙소 정할 필요가 없네. 더 타보세요. 더, 더, 더. 꼭 굳이 누워서만 가라는 법은 없거든요. 밑에 한번 구겨서 넣어보실래요? <laughs> 몸을 좀 구겨보시겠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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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우리 이렇게, 이렇게 누울까요? 이렇게?
아니, 우리 가로로, 가로로.
가로로. 와.
밑에요.
와, 이 정도면, 와, 성인 다섯 명이면 아이들 한 일곱 명까지 태울 수 있겠는데요?
자, 오 초, 오 초 남았어.
야, 오 초야?
오 초.
아, 예, 여기서 끝내, 끝내. 저희 그만 잘게요. 자, 끝! 안녕! <laughs> 와, 좋아, 좋아, 좋아. 와, 너무 좋은데요?
아, 근데 전 진짜 어, 아, 이게
<laughs> 진짜 넓어요.
아, 이거
조금 아 근데 이게 매트만 없어 좀 얇거나 그랬으면은
이게 높이만. 맞아요.
나는 여기 없어가지고 떠 있었어요.
어, 맞아요. 이거 가운데 빠지죠. 아까 저 빠질 뻔했어요.
여기 빈 공간이라.
시인생이 기계 하나만 안 되면 근데 어차피 넣을 수 있긴 있으니까.
음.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 아! <laughs>